현생 인류 중에 관절염이 최초 문헌상의 복원 언제 돼 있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니야. 이 화석에서 관절염이 발견됐다는 거야. 얘하고 얘하고 이게 다르다는 거지. 사람이 걷게 되는데 이런 걷는 걸 얻은 대신에 관절염이 생길 수 있는 취약한 해부학적 구조로 발달했다는 거지. 재밌는 얘기를 해보겠어. 슬관절, 관절염이 왜 생기냐. 여러 가지 원칙이 있지. 하나의 원인일 리는 없지 않니. 모든 의학적인 내용이 하나의 원인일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지. 유전적인 거 빼고는. 다인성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다인성. 여러 가지 원인이 많다. 요인이 여러 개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여자가 무릎 관절염이 남자보다 월등히 많잖아. 월등히 많거든. 뭐 이런 것들을 기인했을 때 하나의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해부학적 원인이 있다 그래. 해부학적 차이가 있다. 누가? 남자, 여자가. 근데 이제 이 해부학적 차이가 어디에 있냐? 이제 골반에서 있다 이래. 내가 쭉 공부를 해보니까 특히나 이제 요즘 방송 때문에 찾아보니까 조금 인터넷상에 좀 틀린 것도 좀 있어. 이제 요거를 좀 얘기해 보려고 해. 자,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겠어. 현생 인류 중에 현생, 그러니까 관절염이 최초 문헌상의 복원 언제 돼 있어? 언제일까? 최초의 인류 화석을 뭐라고 부르니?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니야. 근데 이 화석에서 관절염이 발견됐다는 거야. 언제냐면 삼백만 년 전. 삼백만 년 전에 인류라는 거지, 얘가. 그 다음에 너희가 알고 있는 또 화석이 뭐가 있냐? 호모 에렉투스. 그러면은 이렇게 쓰거든? 이게 무슨 뜻이야? 쓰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발딱 쓰다야. 발기, 남자의 발기를 erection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현존 인류 중에 이제 최초로 얘가 뭘 한 거야, 그러니까? 직립보행이야. 얘는 완벽히 현존 인류처럼 걸었다는 거지. 그 얘는 그럼 몇만 년 전 얘기냐? 여기 암기법이 나와. 문헌마다 달라. 어디는 백만 년 전. 우리 아들 책을 찾아보니까는 백팔십만 년 전? 또는 고등학교 교과서 백구십만 년 전? 요 정도로 나와. 그러니까 뭐야 이게? 이렉투스잖아. 발딱 섰잖아. 이 각도가 몇 도야? 그래서 백팔십만 년 전이야. 근데 얘가 이족보행을 했다는 거야. 얘가. 쟤는 직립보행이야. 자, 그런데 얘가 이제 관절염이 있다는 거냐? 우리가 핵심을 가지고 있는 게 골반 구조야. 그러면은 이 전에, 진화하기 전에는 그럼 침팬지였겠지. 그러면은 얘하고 얘하고 이게 다르다는 거지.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야. 골반의 구조가 다르더라는 거야. 침팬지는 골반이 약간 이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뭐냐면 좁고 수직적으로 길어. 근데 이제 얘부터는 인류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지. 넓어졌다는 거야. 이렇게 진화했어. 넓어져서. 그리고 이제 이 코끼리 귀같이 보이는 저거가 이제 침팬지는 이런 면을 바라보고 있어. 근데 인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쟁반처럼. 이렇게 방향이 바뀐 거야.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소켓이 있거든. 이 고관절이지. 그러면은 이제 뭐가 바뀌었냐면은 얘는 여기서 허벅지뼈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 그리고 인류는 이렇게 바뀌었어. 그럼 뭐가 달라진 거야? 얘는 약간 이게 바깥쪽으로 밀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네. 양쪽이니까. 이제 여기서 유식한 얘기가 하나 나오는데 이 femur의 중간값을 연결한 선이 존재하겠지. 이렇게. 이걸 우리가 anatomical, 이거 시험 문제 맨날 나와서 해주는 거야. axis라고 그래. 해부학 축 이렇게 부르겠죠. 그리고 체중은 이렇게 받잖아. 이렇게 안 받을 거 아니니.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내려서 여기 중심으로 낼 거예요. 그걸 우리가 기계적 축 이렇게 불러. 영어로는 mechanical axis 이렇게 불러. 그럼 얘는 똑같아. 여기하고 이게 같다는 거야. 그러면은 요 각도하고 요 각도가 생겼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요 각도가 생기지. 요거. 이 각도가 평균 칠 도야. 칠 도만큼 바깥으로 밀리면서 안으로 몰린 거지. 이렇게 진화했다. 얘는 거의 제로에 가까운 거야. 그럼 얘가 왜 이렇게 진화했냐는 거지. 자, 직립보행을 하려면 한발서기가 돼야 돼. 그래서 한발서기의 가장 중요한 근육이 이렇게 붙어있는 중둔근이야. 이게 애플힙에 제일 좋은 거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길어질수록 한발서기의 힘이 파워가 증가해. 그걸 lever arm이라고 불러, 우리가 영어로. 어려운 말 같이 지렛대야. 지렛대를 쓰면 힘이 늘어나잖아. 그래서 이 거리가 늘어날수록 파워가 세져. 그래서 한발서기가 가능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침팬지는 사발주행이니까 안정적이잖아. 그리고 근육이 뒷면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걷는데 파워만 냈을 뿐이지 안정적이진 않았다는 뜻인데, 얘는 이런 진화를 거쳐서 안정적인 건데 여기서 직진으로 내려올 수는 없잖아. Mechanical axis를 맞춰줘야 되니까 이쪽으로 진화한 거라는 거야. 그래서 이족 보행을 하기 위해서 안정적 한발서기를 위해서 이렇게 진화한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 중심이 안쪽으로 쏠리면서 여기에 힘이 많이 받으니까 관절염이 생긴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해부학적 구조의 골반 차이 때문에 사람이 걷게 되는데 이런 걷는 걸 얻은 대신에 관절염이 생길 수 있는 취약한 해부학적 구조로 발달했다는 거지. 자, 그러면은 네이버나 이런 데 잘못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여자가 골반이 더 넓다 그러잖아. 그럼 얘가 더 넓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축이 어떻게 되겠어? 넓어지지.
그래서 더 여자가 잘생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려. 왜 그러냐면 너하고 너하고의 이 차이가 틀릴까? 이건 똑같아. 그러면은 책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Q-angle의 차이가 크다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이 Q-angle은 뭐냐면 엑스레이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 각도를 어떻게 측정하고 싶냐는 거야. 그 옛날에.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측정하냐면은 여기 혁띠 찰 때 만져지는, 마르면 만져지는 뼈 있잖아. 무릎의 중심에서 얘까지 그은 선하고 수직선하고의 각도. 이게 Q-angle인 거야. 그러니까 비슷한데 다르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지점이 여자는 더 바깥쪽에 있겠니, 안쪽에 있겠니? 그리고 바깥쪽에 있겠지. 여기는 여자일 거 아니야. 여기는 여자고 여기는 남자일 거 아니야. 그럼 여자의 각도가 큰 거지. 그러니까 뼈의 구조가 달라진 게 아니라 여기가 달라진 거지 여기가 바뀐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누군가 이게 이제 이런 설명을 방송에 출연해서 하기가 쉽겠니 어렵겠니? 어렵지. 그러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얘기한 건데 정확히는 이게 맞다. 근데 이 얘기와 비슷한 거지. 그런데 비슷한데 아닌 건 아닌 거지. 그래서 누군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썼는데 그걸 모든 작가들이 다 갖다 채용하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Q-angle의 차이라는 거고, Q-angle이 실체적으로 보면 anatomical axis하고 거의 유사하긴 하다. 그렇지만 다른 각이다. 그리고 진화론적으로 골반이 넓어지면서 생긴 관절염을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 골반의 진화를 알아야 돼.
저런 침팬지 같은 애들은 관절염이 좀 덜 생기는
없지. 덜 생기겠지. 사족보행이니까. 아.
저희도 그러면 관절염이 좀 심하다 싶을 때는 사족보행이 조금 더 유리한 그게 될 수 있을까요?
아. 아이씨, 왜 그래 진짜. 오케이? 이해했어? 아, 내가 유전자 공부도 하고 이제 고고학도 공부하고 있어.